네, 안녕하세요. 대구 캠핑 리버입니다. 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대구 엑스코에서 열리는 대구 스포츠 레저 산업박람회에 참석하였습니다. 네, 캠핑리버 부스고요. 캠핑리버가 아직 대구 업체라는 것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서 한번 설명드려 왔습니다. 이번에 저희가 전시한 거는 아이캠퍼 스카이캠프 이 점 영 텐트랑 툴레 공식 총판인 나눅스에서 수입하는, 어, 펠리칸 쿨러, 그리고 저 뒤쪽에 보시면 워터포트라는 이런 특이하고 재밌는 아이템들, 그리고 요즘에 아주 잘 나가는 에코플로우 델타 천삼백 파워뱅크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텐트는 이렇게 지금 구성되어 있고요. 예, 카니발 위에다가 지금 올렸습니다. 사다리 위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예, 예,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뭐 유튜브 많이 보셨겠지만, 예, 여기 폴딩 hardtop 중에 가장 크고 가장 튼튼하고 가장 깔끔하게 잘 만든 제품입니다. 양 측면에 문이 있고요. 전면, 예, 측면, 그리고 뒤쪽에는 세계 지도가 그려져 있는 벽이 있습니다. 예, 그리고 천장에는, 예, 이렇게 티피유 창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 펠리칸 스마트 쿨러고요. 예, 쿨러라고 합니다. 예, 이렇게, 예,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예. 보시다시피 Made in 유에스에이, 미국에서 만들어서 수입되고 있는 제품입니다. 예, 한국에서 공식적으로 에이에스가 가능하십니다. 예. 보시면 오십 쿼터, 삼십 쿼터, 이십 쿼터라는 제품이 있고요. 예, 이렇게 보시면 사이즈가 다르고 특징이 있으니까 자세한 내용은 별도 유튜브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쪽에 한번 보세요. 네, 요거는 다치 이백칠십 도 어닝입니다. 다치 이백칠십 도 어닝은 운전석과 조수석 두 가지가 나와 있고요. 보신 바와 같이 아이캠퍼를 장착했을 경우에 사다리가 조수석으로 오기 때문에 운전석용 다치 이백칠십 도 어닝을 장착하시면 됩니다. 보신 바와 같이 아주 넓어요. 멀리서도 한번 보시고, 네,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다치는 이백칠십 도도 있지만 백팔십 도 어닝도 있습니다. 네, 이백칠십 도 어닝은 트렁크까지 다 덮인다고 보시면 되고요. 아주 크고 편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다치 어닝의 특징은 이백칠십 도 어닝 중에 가장 튼튼하고 원단도 최고 좋은 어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이런 관절 부분도 아주 견고하게 잘 되어 있어요. 에코플로우사, 지금 가장 핫하게 잘 팔리고 있는 에코플로우사 델타 천삼백 모델입니다.
그리고 리버플로우라는 제품이고요. 예, 둘 다 잘 팔리고 있는데 제가 개인적으로는 델타 천삼백을 구매하시면 이틀 정도, 이틀 이상 캠핑하시는데 무리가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제품인데요. 워터포트라는 제품입니다. 이거는 조금 설명드리기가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는데, 예, 요렇게, 예, 휴대용으로, 예, 간단하고 물탱크인데 분사가 가능해서 뭐 바닷가에서 몸을 샤워를 하시거나 아니면 자전거 타시고 자전거 세척하시거나 뭐 자동차 세척, 그리고 뭐 신발도 좀 닦으시고 뭐 여러가지 다용도로 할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예, 펌핑을 통해서 압을 채우신 다음에, 예, 이 노즐을 이용해서, 예, 샤워를 하시면 됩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어, 차 안에 트렁크에 휴대용으로 하셔도 되지만 가로바가 있는 경우에 차 지붕 위에 가로바, 아니면 렉스턴이나 콜로라도 같은 경우에 롤바의 측면에 부착할 수 있습니다. 뭐 사진 여러 가지 차에 다양하게 붙일 수 있고, 여기 부-, 마운트가 있어 가지고 이 브라켓을 이용해서 탈부착이 아주 쉽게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요즘 가장 핫한 제품이라고 봅니다. 예, 요거는 가볍게, 예, 차의 트렁크에 넣어 두시고 가볍게, 예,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예, 보시면 펌프를 이용해서 압을 주신 다음에 샤워나 식기세척 같은 걸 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제가 또 소개해드리고 싶은 거는 제일 큰 제품인데요. 예, 요거는 모델이 위켄드라는 제품입니다. 제일 처음에 보여드린 거는 데이탱크라는 거고요. 그리고 고스파우트, 예, 고스파우트라는 제품이고, 요거는 위켄드라는 제품입니다. 예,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물통 탱크 중에 가장 큰 제품이고요. 차 지붕 위에 보통 올려서, 예, 대용량으로 사용하는 제품입니다. 예, 그래서, 예, 장기 캠핑 가신 분들, 예, 오래 가시면 물이 좀 부족하시잖아요. 이런 관계 위에 설치해 놓으시면, 예, 설거지 하시거나 샤워하시거나 뭐 세척용으로 다용도로 편하게 쓸 수 있습니다. 예, 이런 제품 같은 경우에는 펌프 별도 구매하셔도 압이 약하기 때문에 아답터를 이용해서 압과 물을 같이 넣어서 이 압을 유지를 할 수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워터포트 유튜브 찍을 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원래 마지막 전시회가 될 것 같은데요. 어, 대구에, 대구 경북에 계신 분들은 여기 엑스코에서 열리는 대구 스포츠 레저 박람회 방문하셔서 관심 있는 분야, 낚시, 캠핑, 그리고 골프 등등 재밌는 볼 게 많으니까 한번 방문해 보시기 바랍니다.